6인조 걸그룹 에이프릴의 이나은이 과거 지인에게 고영욱을 언급하며 성희롱적 발언을 했다는 주장에 대해 소속사 측은 해당 글이 합성이라며 형사 고소했다고 밝혔다. 이나은의 소속사 DSP 미디어는 2일 당사 아티스트를 향한 악의적인 합성 게시물과 근거 없는 허위 사실을 유포한 사례를 형사고소 진행했다 고 밝혔다. 이어 당사 아티스트들은 왜곡되고 악의적인 허위 게시물로 깊은 고통을 받고 있다 며 현 시각부터 당사 아티스트를 상대로 한 악의성 짙은 비방과 근거 없는 허위 사실이 담긴 게시물 작성 및 이를 유포하는 행위에 대해 강력히 대응할 예정이며 어떠한 선처나 합의 또한 없을 것이라고 했다. 앞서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나은이 과거 했던 발언이라며 너도 고영욱한테 성폭행 당하고 싶어? 라는 글이 적힌 채 떠돌았다. 고영욱은 미성년자 성폭행 및 강제추행한 혐의로 구속돼 2015년 7월 만기 출소했다. 이 밖에도 최근 이나은은 학교폭력설, 보이그룹 에이젝스의 윤현과 열애설 등 각종 의혹이 제기된 상황이다. 앞서 에이프릴 내 왕따 탈퇴설도 제기돼 논란이 일고 있다. 지난달 28일 에이프릴의 전 멤버 이현주의 동생이라고 밝힌 네티즌은 누나가 그룹 내에서 왕따와 괴롭힘을 당해 공황장애 등을 앓았고 극단적 선택을 시도한 적이 있다 고 주장했다. 이에 소속사 측은 지난 1일 공식 입장을 내고 당시 이현주가 팀 활동에 성실히 참여하지 못하는 등 어려움을 겪었고 이로 인한 갈등으로 다른 멤버들 또한 유무형의 피해를 겪었다 며 어느 누구를 가해자나 피해자로 나눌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해명했다. 팀 내 갈등은 있었지만 왕따설은 사실이 아니라는 취지다. 윤형도 1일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현주 왕따 탈퇴설을 반박하는 입장을 냈다. 그는 같은 소속사에서 에이프릴 멤버들이 만드는 전 과정을 지켜봤다며 이현주를 겨냥해 갑자기 잠수를 타서 연습도 못하고 스케줄에 비상이 걸리는 일이 비일비재했다. 아프고 약한 거, 그럴 수 있다. 그럼 얼른 그만하겠다고 해야죠. 근데 하고는 싶고 편한 거만 하려고 하고 어떻게 그럽니까? 솔로가 아닌 팀인데 라고 했다. 다음은 소속사 입장문 전문. 고영욱 합성사진 및 학폭 의혹 관련 공식 입장 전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DSP 미디어입니다. 당사는 2일 오전 법무법인 엘프스를 통해 당사 아티스트를 향한 악의적인 합성 게시물과 근거 없는 허위 사실을 유포한 사례를 형사고소 진행했습니다. 당사 아티스트들은 왜곡되고 악의적인 허위 게시물로 깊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해당 공지를 게재하는 현 시각부터 당사 아티스트를 상대로 한 악의성 짙은 비방과 근거 없는 허위 사실이 담긴 게시물 작성 및 이를 유포하는 행위에 대해 강력히 대응할 예정입니다. 어떠한 선처나 합의 또한 없을 것입니다. DSP 미디어는 아티스트 권익 보호를 위해 더욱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에이프릴 전 멤버 이현주 왕따설 등과 관련해 이현주 측과 에이프릴 측 사이에 첨예한 대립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에이프릴 이나은이 모델로 나섰던 동서식품 광고가 중단됐다. 동서식품은 최근까지 이나은이 모델로 등장했던 자사 한 제품의 TV 및 CF, 유튜브 동영상 광고 등을 현재 중단한 상태다. 동서식품 관계자는 3일 뉴스원에 지난 1일부터 광고를 내렸다. 며 왕따 논란에 사실 여부는 확인 중이나 논란이 되고 있어 일단 내렸다. 라고 밝혔다. 이어 소속사 DSP 미디어를 통해 알고 보고 있지만 현재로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은 없다. 라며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피해를 감수하고서라도 해당 광고를 내리는 것이라고 전했다. 동서식품의 다른 관계자도 이번 논란이 불거지면서 지난달을 끝으로 광고 집행을 중단했다. 면서 더 이상의 광고 집행은 없을 예정이라고 말했다. 다만 광고 계약 기간은 아직 남아있는 상태. 라며 계약 중단은 아니다. 라고 설명했다. 이어 왕따 논란과 관련해 사실관계가 정확히 밝혀지고 나면 입장을 낼 수 있을 것 같다. 며 현재 소속사를 통해 사실 확인을 계속하고 있다. 고 덧붙였다. 한편 에이프릴 전 멤버 이현주에 대한 현 멤버들의 왕따 논란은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에서 비롯됐다. 에이프릴 전 멤버 이현주의 동생이라고 밝힌 누리꾼 A씨가 이현주가 팀 멤버들에게 왕따를 당해 탈퇴하게 된 것이라고 주장한 것. 이에 소속사 DSP 측은 지난 1일 이현주가 본인의 체력적, 정신적 문제로 팀 활동에 성실히 참여하지 못하는 등 어려움을 겪었으며 이로 인해 유발된 갈등들로 다른 멤버들 또한 유무형의 피해를 겪었다. 는 입장을 밝혔다. 이후에도 왕따설이 계속 제기돼 진실공방이 이어졌고 지난 3일에는 A씨가 다시 글을 올리고 이현주가 극단적 시도를 했었다는 주장을 펼치며 응급실 기록을 촬영한 사진을 공개하기도 했다. DSP 역시 이날 오전 또 한 번 공식 입장을 내고 당사는 이현주의 가족과 학창시절 동급생임을 주장한 인물에 의한 수차례에 걸친 폭로 이후에도 소속 아티스트에 대한 의무를 다하기 위해 두 차례에 걸쳐 이현주 및 그의 모친과 만남을 가졌다. 며 이현주는 본인만의 피해를 주장하며 지극히 일방적이고 사실과 다른 입장문을 요구했다. 라고 밝혔다. 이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사는 함께 논의를 이어가고자 했지만 이현주의 동생이라 주장하는 인물은 3일 새벽 또다시 일방적인 폭로성 게시물을 게재하면서 일말의 대화조차 이어갈 수 없는 상황까지 이르렀다. 며 이 시간 이후 이현주뿐만 아니라 이현주의 가족 및 지인임을 주장하며 인터넷 커뮤니티에 글을 게재한 모든 이들에 대해 민형사상의 강력한 법적 대응에 나서겠다는 입장을 보였다.